아, 조졌다. 아, 씨발. 아, 허칠걸 그냥. 좆됐다.
My father chose violence.
뒤져 이 새끼야. 일부러 헛쳤어. 씨발년아. 뒤지고 싶어? 저 돌아가요. <laughs> 아니 왜 사방에 있냐? 아니 미쳤나. 어디다 쏴 씨발. 안녕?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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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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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튈게요. <laughs> 존나 튀어 씨발. 야야야야야, 거기 아닌 것 같은데.
Never let
아! 야, 나 일단 나 붙었거든? 오! 오! <laughs> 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 여기 이상한 거 있어, 여기. 여기 이상한 거 있어, 여기. 여기 뭐야, 이거. 야, 죽여, 이 새끼. <laughs> 빠지냐? 빠지면 나도 같이 빠지고. 빠지는 거야, 뭐야? 더 하는 거야? 빠지는 거야? 빠지는 거지? 오케이. 와! 씨발! 죄송합니다! 저 갈게요. 더 먹을 수도 있지, 씨팔. 안녕? 씨발! 제가 먹었습니다! <laughs> 제가 맞으면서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웃 버스 탔다. 제발요. 씨발아. 이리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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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너 좀 선 많이 넘지 않냐? 개새끼야? 아니 너무 편하게 파밍하는데? 너 씨발 이거 쏴봐, 이거 쏴봐, 이거 쏴봐, 개새끼. 쏴봐.
씨발! 오케이. 일단 다 잡았어. <laughs> 궁은 아무도 안 맞았지만 잡았어 일단. 야 씨발아 일로 와봐. 개새끼야. 파이어 펀치. 자, 헤이즈. 씨발 그냥 마스터인데? <laughs> 오, 지랄한다! 지랄한다 지랄한다. <laughs> 아이 지랄하네 씨발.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? 어? 생각이란 게 없어요. 생각. 씨발년! 개새끼야! 오케이. 아싸, 강철 피부 사야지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어, 뭐야, 나 날라가는데? 뭐야? 방 뭐이? 중간에 캔슬 됐나? 어, 또 버스 탔다. 이 게임이 맞냐? 아, 씨발, 이거 패링 안 돼?
Trying to kill me.
오, 씨발. 아, 씨발. 야, 잠깐만. 개새끼야. 몇 번을 하는 거야, 이 씨발년이. 아이씨 야마토맨 씨발 좀 보러 와보실래요?
This case isn't running out of ghosts anytime soon. I never knew you were so dangerous.
저기요? 저기요? 그 야마토가 아니 그 님만 온 게 아닌데요? 그 어떻게 된 거죠 이거? <laughs> 저 누구예요 쟤는? 쟤는 누구야? 누구 친구야 씨발! 아이 개새끼야!
I need this to work.
저 새끼 누가 불렀어? 아니 개어이없네? 유튜브. <laughs> 반사. 저거 야마토 갈 텐데. 존나 찍어줘야지. 포켓 세븐 you suck. <laughs> 팀 탓을 미친듯이 하네. 아니 뭐 잘 밀었구만 포켓은. 아니 포켓이래 세븐은. 아니 근데 이거 한국 사람 아니야 이거? 정상윤 264인데? <laughs> 진짜 이게 못하겠다 진짜 씨발. 좋네.
I wish it didn't have to go this way.
뒤에 잘 잡긴 했거든? 뭐 있냐 거기?
You can't stop me.
오! 잘 가고.
No one's better than me. I can't let them push me around.
난 가요. <laughs> 존나 쪽팔린다 진짜로 씨발.
Your enemy's face now. I don't go selling
와 진짜 미치겠다 쟤. 진짜 진짜 모르겠다 왜 저러는지. <laughs> 씨발. <laughs> 아 진짜 진짜 쪽팔린다 내가 진짜. 와 씨. 아 나 이 게임 못하겠어. 나 그냥 이터널 리턴이나 다시 할까봐. <laughs> 나 진짜 다인표 아니면 못하겠다. 인표야 그냥 돌아. <laughs> 야 세번 다 한국 사람이었어. <laughs> 야 레이스 왜 말이 없냐 또? <laughs> 레이스 왜 말이 없어졌음?
Drink.
어, 씨발 내 씨발 내 돌, 내 돌, 내 돌. 씨발
Letting out spirit.
안돼! 어머네가 죽었어. <laughs> 저건 또 뭐야? 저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
No more games.
에이! 에이! <laughs> 씨발! 야! 다 한국인인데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지금. 아, 놈들. 감히.
Life wither away.
<laughs> Fuck you team 이지랄하고 있네. <laughs> 내가 아, 아까 그거 님이 님 시브였나요? <laughs> 아니, 아까 그 레이스는 아니었죠? <laughs> 아니, 아까 장난 아니었음. 저희 팀 채팅. <laughs> 씨발. 아니, 나 그거 당하고 나니까 데드락 못 하겠더라고, 씨. <laughs> 이제 솔큐 못 하겠어, 나도. 너무 저거 견디면서 게임하고 싶진 않아.